Read easy 뷰티스타 설립 미스터질 런칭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뭐 내용물도 당연히 최고이겠죠. 또 자랑만 했지만 한 번도 노출시켜주지 않고 그냥 궁금만 했었는데 오늘 이렇게 하나를 보면 열을 한다고 너무 이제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고 아마도 여기 많은 분들이 아마 그런 관심 속에 제 자리에 더 오신 것 같은데 다른 브랜드들에서도 또한 이제 많이 신경을 써서 방어에 속력을 기울여야 되지 않을까. 현재 하고요. 현재를 이제 출시된 배경에는요. 레드비 <laughs> 초창기 내일시장에는 이제 세입 제품들이 이제 많이 들어와서 높은 가격과 또 최근에 인터넷에서 판매가 되는 낮은 가격과 이런 이제 불법 유통들을 통해서 가격들이 많이 끌려졌습니다그 이후로 국내에서 내일 제품 브랜드들이 많이 생겨났는데요. 스타 멀티제이플 시대에서 좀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상품의 딴데도 말씀드린 대로 이제 쉽고, 패스트, 빠르고, 퍼펙트, 완벽한 마무리가 될수 있도록 컨셉을 잡았는데요. 저희 k f e s t 는 앞으로 여러 다양한 방송 매체 스타들과 한국내외를 중국 및 동남아를 바탕으로 해서 전 세계에 접할 생각인데요. 벌써 나오셨네요. 그 처음으로 이제 저희처럼 저희가 올해 이제 새로운 회사를 연체하는 것처럼 올해 새로 시작할 수 있는 아름다운 걸들과 함께 시작하려고 합니다. 조금 전에 소개해드린 배티엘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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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배티엘 켄입니다 네. 축화드 런칭 너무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정말 저희와 함께 승리 선물해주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